올해로 팔순을 맞이한 이혜정의 아버지 이종대. 우리나라 굴지의 제지회사 회장을 역임한 이종대는 사범대 사 학년 시절 제지공장에 취직하며 첫걸음을 내디뎠다. 그리고 일 년 후 지금의 아내 김경애 씨와 결혼. 아내의 헌신적인 내조 덕에 국내 최초로 두루마리 휴지를 만들어낸 장본인이다. 대기업 회장이지만 늘 검소하고 소박한 삶을 살았던 아버지 이종대. 이혜정 삼남매들에겐 늘 존경의 대상이었다.
아버님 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오늘 생일 맞으셔서 기분 좋으시죠?
네.
네. 뭐 좋은 꿈, 꿈 같은 거 꾸셨어요?
아, 네, 아주 좋은 꿈 꾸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.
예.
이렇게 오랜만에 온 가족들이 다 모이는 거잖아요. 미국에서도 오고 캐나다에서도 오고. 예. 오랜만에 가족들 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?
아주 기쁩니다.
<laughs> 예.
대단히 기쁩니다.
일 년 이남 두셨잖아요.
예.
뭔가 아들, 딸 이렇게 다 커서 지금 보니까 셋 중에서 누가 제일 나은 것 같으세요?
다 똑같지요.
<laughs>
다, 다 귀여워요. 다, 다 사랑하고.
어머니는 다 똑같으시고 아버님은?
<laughs> 예, 마찬가지입니다. 예.
오늘 여기서 누구 제일 자랑하고 싶으세요?
나는 막 다들 같지만은 우리 아들, 딸들 중에서도 딸이 또 이렇게 잘 돼가지고 열심히 해주는 거 보면 너무 고맙고.
네, 네. 큰 딸이라서 장녀라서 사실 좀 마음에 힘들었던 것도 있으시죠?
네. 있었어요. 늘 기대가 아, 네가 아들이었으면 나랑 함께라는 말씀을 늘 하셔서 또 더군다나 내가 맨 마지막 동생들이 다 외국에 있으니까 늘 서운해 하시지 않는다 하시면서도 늘 저라, 저를 바라보시는 것 같아서 힘들 때도 있었죠.
음, 네, 네.
네, 근데 늘 제가 바빠서 못 해드리니까 안쓰럽기도 하고 죄스럽기도 하고.
아버지 이종대 평소 성품처럼 화려하지 않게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조촐하게 축하의 자리를 마련했는데 이혜정 씨의 남편분 여기 계셨군요.
아내분은 어디다 두시고? 어디야? <laughs> 아, 오늘 장인어른 팔순 생신이잖아요.
네, 팔순이라고, 예.
선물 뭐 준비하셨어요?
아, 난, 저, 이, 부피 잡고 같이 많이 나가는 캐시로.
예. 어, 진짜 정말 캐시 얼마인지 궁금 여쭤봐도 되나요?
아, 예, 그거는 비밀로. 예.
<laughs>
이게 금일봉이라고 하면 되지 않겠나 싶네요. <laughs> 예.
아, 그러세요? 아, 그 이혜정 선생님께서 준비하시면서 많이 신경 쓰셨다 그러더라고요.
네. 네.
옆에서 지켜보셨어요? 좀 도와주셨어요?
어, 뭐, 뭐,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은데, 내가 뭐 미주알 고주알 도와준 건 없고, 예, 뭐 자기 옷 입으러 가는 거 바쁜 것 같더라고, 보니까.
네. 네.
그러더니, 어저껜가, 나 울릉도가 있는데 전화 오더니, 당신 양복 하나 해, 하나 해야지 이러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, 야, 이 사람아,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양복이야.
네.
나 지금 울릉도야, 지금. 그리고 끊었어.
아, 그리고 그래서 이혜정 선생님께서는 예쁜 한복을 해 입으시고, 선생님 아무것도 <laughs> 여기서도.
예, 나는 아무 상관없고, 내가 가장 새 양복에 이게 오 년 된 거야.
예. 아, 오늘 그래도, 예.